기마 대 기마네요. 양찾기를 열어보고요. 병을 모았습니다. 아, 이렇게 구포진 둬야 되나요? 면상 두시나 봐요. 잡고 포장에 올릴 때 잡는다. 차를 주고 잡고 여기 잡고요. 올라올 때 좀 별론가요? 포 넘고요. 상 가고 올라가고요. 올라가면 들어온다. 일단 올라가고요. 아, 포가 이쪽으로 올 건가 봐요. 상 달라고 가고요. 마가 이렇게 나와서 지킬 수 있나요? 안 지켰어요. 일단 한번 눌러주고요. 포가 여기 왔네요. 마가 이렇게 온다는 건가요? 일단 잡고요. 마가 올라올 수도 있고요. 안 올라왔네요. 상 달라고 가면 붙일 때 일단 상 달라고 가고요. 붙이면 상으로 잡으니까 마가 왔고요.
잡고 잡고 이거는 말을 잡고요. 잡을 때 잡고요. 아, 잡으면은 잡을 때 차가 위험하니까 양차 잡지 않나요? 그죠. 잡으면 이렇게 가면은 못 돌잖아요. 이렇게 갔을 때요, 못 돌아요, 옆으로. 그러니까 포장에 차가 잡히죠. 이쪽 차 올라오면 이쪽 잡히죠. 둘 중에 하나는 잡힙니다. 지금 제가 점수가 8점 정도, 7.5점인가요? 지고 있는데요. 차 잡을 수 있으니까. 아, 못 잡네요. 아, 붙이면 못 잡네요. 사달라고 하면 가고요. 올리면은 상이 가서 이렇게 내려가는 거 있는데요. 또 내리나요? 그럼 마포대 해도 되는데 일단 상이 가서 상 한번 잡겠다고 할게요. 저렇게 막았고요. 포가 이렇게 넘어갔다가 이런 식으로 가면은 포가 면포를 갔을 때 잡는다, 잡는다. 좀 공격이 끊기는 기분이 있죠. 이렇게 가면은 넘을 때 마달라고 가면 막아 들어가면 잡는다. 수순이 조금 애매하네요. 포가 먼저 넘고요. 포로 잡고 상으로 잡을 때 이렇게 들어와도 되죠. 이렇게 하고 잡고 들어오면 잡을 때 약간 애매하네요. 일단 중포 오고요.
상은 한번 피해 주면 상을 지켜야 되나요? 마가가서 한번 지켜주고요. 올리면은 잡을 때 포장에 차가 잡히죠. 그런 수가 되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 있는데요. 그러지 말고요. 마가 이쪽으로 갈게요. 그냥 사달라고 가고요. 포가 걸려 있으니까요. 포를 살리면 마장을 불러야 되는데 약간 애매하네요. 약간 애매합니다. 상 때문에요. 조금 애매해졌어요. 포를 잡고 잡을 때 포장을 부른다. 일단 포를 잡고요. 이제 면포가 좀 위험합니다. 면포가 위험해가지고 수비를 좀 해야 돼요. 내리면은 일단 옆으로 한다. 일단 내리고요. 차가 와서 면포 달라고 하니까요. 내리는 거는 그죠. 면포 달라고 그죠. 이쪽으로 가고 그냥 한번 붙일까요? 마달라고 한번 가고요. 포장 한번 불러고.
차가 가면은요, 여길 잡을 때 이렇게 붙으면은 포를 달라고 오죠. 그게 좀 문제가 되네요. 이쪽을 제가 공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 점이 안 되니까 문제가 된다. 일단 이렇게 하고요. 포가 오고요. 일단 잡고 막 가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차가 나가야 되는데요. 지금 나갈 수가 없으니까 갔다가 가라고 한다. 근데 이렇게 되면은 좀 별로고 올리고요. 지켜주고 이렇게 온다는 거네요. 여길 옆으로 하면요. 옆으로 하면 일단 옆으로 할게요. 이 상이 문제예요. 상이 문제입니다. 상 때문에 여기를 아까 공격을 못 해가지고요. 어려워졌네요. 여기는 주고요. 장군을 부르면 차가 잡으면은 포로 잡으니까요. 사로 잡을 것 같은데 뭐 차로 잡으면 그냥 잡고요.
잡으면 잡을 때 잡고요. 여기 외통수죠. 포가 갈 곳이 없나요? 이렇게 오면 병이 있어서 이쪽으로 피해도 차가 잡죠. 그럼 여길 지키고요. 이러면은 일단 이렇게 가고요. 마가 이렇게 옵니까? 마가 이렇게 안 왔네요. 포 온다고 하고요. 포가 오면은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근데 양차라서요. 이렇게 와서 없애고 이런 게 가능한데요. 이거 미는 것도 좀 문제죠, 지금. 밀면은 잡으면은 여기 외통수라서요. 밀면 이렇게 붙여야 되는데, 아, 그쵸. 미는 거 문제죠. 포가 오고요. 이쪽으로 돌아올까 생각했는데요. 이쪽으로 오면은 외통 보겠다고 오죠. 그런 수가 있어서 일단은 포 달라고 하고요.
어렵네요. 한번 붙일까요? 일단 한번 붙여주고요. 포를 잡아도 제가 점수가 지나요? 3점 하고 포 달라고 가볼까요? 포가 넘어가면요, 차가 잡히니까 붙이는 거 되는데, 아, 이거 약간 고민이네요. 일단 잡을게요. 뭐 여기 장군이기 때문에요, 외통수가 안 나옵니다. 마가 와서 포를 잡는 게 그게 문제가 되죠. 마가 하나 둘, 하나 둘, 세 번 가야 되는데요. 그죠? 일단 가고. 그렇죠. 이게 올라오는 게 문제가 됩니다. 미는 게 별론데 이렇게 하면요, 잡진 못하잖아요. 이쪽으로 가는데 여기 들어오면 좀 안 좋은 것 같으니까요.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하고요.
마가 들어오면은 결국에 제가 어려울 것 같긴 한데요. 지금 포마대를 하면요, 제가 집니다. 그쵸. 이렇게 넘으면은 지금 밀고 잡을 때 여길 잡겠다는 거잖아요.
10초 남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고요. 왜냐면 장군을 계속 불러야 되니까 병이 아무래도 이쪽에 있어야 돼요. 뭐 오는 건 어쩔 수 없이 허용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오고 장군을 부르면 마가 들어가나요? 병으로 잡으면 잡을 수 있죠. 이건 잡아야 되는데요. 잡고 나서가 좀 문제인가요? 돌아오고 장군 부르고요. 장군 부르고 차달라. 하나, 둘, 셋, 네 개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똑같은데요? 기권을 하셨어요. 여기에서 제가 할 수 있는 건요, 일단 이렇게 간다는 거죠. 잡아도 들어가죠. 이렇게 오면은 포한테 잡히니까요. 근데 제가 여기 들어갈 때요, 이렇게 따라오는 거 있어요. 근데 누가 더 빠른지는 이렇게 오면 오면 여기 외통수죠. 아, 제가 더 빠르네요. 기권을 그래서 하신 것 같아요. 저 여기 이제 올라가잖아요, 계속. 근데 마가 이렇게 오고, 근데 잡을 수도 있죠. 여기서 잡을 수도 있습니다. 잡으면은 일단 올라가면 마가 올 수 있는데요. 이쪽으로 오면 포로 잡히니까요. 이렇게 올 수는 있어요. 올라갔을 때. 여기가 외통수니까요. 아마 잡아야 할 거고요. 잡고 뭐 오면은 또 포장이고요. 피하면은 막을 수가 없네요. 여기서 올라가는 걸요. 이쪽 잡아도 문제고요. 이걸 잡아도 이렇게 갈 때요. 미리 못 가 있잖아요. 이걸 차로 잡아야 되니까요. 여기 올라가는 걸 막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네요. 이쪽 병도 오는 게 있는데요. 제가 더 빠릅니다. 그래서 끝이 났습니다. 기마 대 기마였고요. 면상 두시는 분이었어요. 잡고 눌러주고요. 잡고요. 여기서 제가 좀 계산을 잘못했죠. 잡는 게 이렇게 되면은, 아, 이거 닫는 걸 생각 못했어요. 닫으면 그만인데. 제 수읽기 실수고요. 그러면 그냥 이렇게 나오면은 괜찮은 것 같네요. 올리면은 안 잡고요. 뭐 이렇게 포달라고 할 수 있죠. 나왔으면은 마상대를 해가지고요. 제가 훨씬 좋은 상황이네요. 어떤 수를 둘진 모르겠는데요. 이러면은 여기 잡히니까 안 할 거고, 뭐 포가 움직인다면 이렇게 되죠. 면포 없는데 사 하나면요, 수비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포장 불렀을 때 사로 막으면요, 상이 가서 사달라고 해서 이제 교환이 되면은 이 상황은요, 상으로 포를 교환하지 않습니다. 사를 없애죠.
왕이 뭐 피해야 되고요. 다시 나올 수도 있고. 그래서 차가 뒤로 빠지는 게 좋았는데요. 수읽기가 좀 잘못됐어요. 저는 이렇게 하면은 저도 차 하나 잡는 줄 알았거든요. 포장에. 근데 붙이니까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쪽으로 원래 마장을 불러서 잡아야 되는데 이쪽에 마가 있어서 다음에 이렇게 갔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막힌 거는요. 이쪽에서 마로 다 잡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상이 지켜주고 있네요. 그래서 못 잡았고요. 이렇게 진행을 하고, 그러니까 수읽기 잘못되니까요. 지금 거의 8점 차이 나죠. 역전이 안 되는 상황인데 장군에 여기서는 이걸 잡으면요. 외통수죠. 그래서 못 잡았고요. 여기서 이렇게 했으면 제가 좀 많이 곤란해요. 아, 그러면 장군으로, 그죠. 이렇게 하면은 포가 못 돌아오죠. 왜냐하면 차가 걸려 있으니까요. 차를 살리려면은 뭐 이렇게 해야 됩니다. 뭐 포는 잡힐 거고. 이 정도 있었겠네요. 그래서 마가 이쪽 나오면 곤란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차장을 불러주고요. 마가 이렇게 나오니까 제 포가 돌아올 수가 있었어요. 붙이고 그냥 잡았습니다. 이걸 잡으면서 이제 드디어 점수는 역전하는데요. 제가 질 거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마가 와서 포를 공격하면은. 근데 일단 장군 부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장군을 불렀을 때 좀 방법이 없죠. 그래도 마가 들어가서 막는 거 정도 있나요? 이렇게 했으면 병을 이렇게 주면, 근데 병을 주면은 이렇게 올라가는 게 있네요. 미리 가야 되고.
이러면 왕이 이렇게 올라가도요 또 못 막네요. 여기 올라가는 거를 미리 오면요 이렇게 가죠. 그냥 장군에 차가 잡아야 되는데 이러면 또 끝나죠. 그래서 병이 왔고요. 잡고 돌아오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여기서 올라가는 거를 막을 수가 없네요. 제가 하나 둘 셋 네 개인데요. 이쪽도 하나 둘 셋 네 개인데 이쪽은 그냥 오르락 내리락 하면 되니까 제가 빠릅니다. 그리고 올라갔을 때요, 여기를 잡는다고 해도 미리 가서 못 막잖아요. 아까처럼 막아온다고 해도요, 마졸대를 해야 되고요. 근데 마졸대 한다고 끝나는 게 아니죠. 넘어오면은 또 차가 막아야 되니까 여기서 마무리 됩니다.